First in, last out. 누구보다 불길 속으로 가장 먼저 들어가서 생명을 구하고 가장 나중에 나온다는 의미. 바로 소방관의 사명을 담은 말인데요. 그런데 우리나라 소방관의 출동 건수 1위는 화재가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소방관에 대해 알아볼게요. 소방청에서 발표한 2022년 소방청 통계 연보에 따르면 2021년 한 해 동안 119에 접수된 신고 건수는 무려 1,200만 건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1,200만 건이 모두 화재 때문이었을까요? 소방관은 크게 화재, 구조, 구급 분야로 나눠지는데 2021년 화재 발생은 약 3만 7천여 건, 구조 출동은 약 107만여 건, 마지막으로 구급 출동의 경우 무려 368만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전국에서 매일 약 10,000건 이상의 구급 출동이 이뤄지고 있는 셈이죠. 특히 구급 이송 건수는 8월에 19만 명 이상으로 가장 많은데요. 아무래도 여름엔 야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 폭염으로 인한 온열 질환과 물놀이 사고, 휴가철 교통사고 등 각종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불을 끄는 직업이라고 생각했던 소방관은 생각보다 우리의 일상 가까이에서 국민의 안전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간 110만 건에 달하는 구조 출동은 어떤 이유로 가장 많을까요? 놀랍게도 벌집 제거 출동이 전체의 16.2%를 차지 가장 많은 출동 건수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벌집 제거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실제로 2015년 벌집 제거 요청을 받고 출동했던 이종태 소방관은 말벌에 쏘여 과민성 쇼크사로 순직하기도 했는데요. 벌집 제거를 위해 19만 번이 넘게 출동하는 전국의 소방관들은 매 순간 목숨을 걸고 구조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 출동 통계를 보면 계절별로 조심해야 할 안전사고들이 눈에 보이는데요. 봄철엔 주요 출동건의 25%가 넘는 52,825건이 화재로 인한 출동이었다고 합니다. 건조한 날씨에 불씨가 붙은 담배꽁초를 아무데나 버리는 등의 부주의가 더해져 화재 사고가 증가하는 겁니다. 여름철엔 벌집 제거와 수난사고, 그리고 가을철엔 산악사고와 그에 따른 위치 확인을 위한 출동이 증가해 가을 산행 사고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겨울철엔 전기 및 가스 사고와 잠금장치 개방 출동이 다른 계절에 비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계절별 자주 발생하는 사고를 잘 알아뒀다가 더욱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우리는 위험하거나 긴급한 사고가 생겼을 때 119를 가장 먼저 부르게 됩니다. 소방관들이 화재뿐 아니라 훨씬 더 다양한 이유로 출동을 하고 있다는 말이죠. 현재 우리나라의 소방 공무원은 총 6만 4천여 명으로 소방 공무원 1인당 지역에 따라 적게는 400여 명, 많게는 1,300여 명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특히 소방관들은 언제 어디서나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신속하게 초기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피해 규모와 생존 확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이때에 긴급출동 차량을 위해 길을 터주는 것은 단순한 배려와 양보의 차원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특히 횡단보도나 소화전 근처 등에 불법 주정차를 하지 않는 것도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지켜야 할 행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 서부소방서 연희 119 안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조찬동이라고 합니다. 제 아들이 생일이어갖고 가족끼리 에버랜드를 갔다가 뒤로 돌아보니까 연기가 많이 나고 있더라고요. 가보니까 용인 에버랜드 자체 소방대가 진압을 하고 있었고, 저는 이제 소방관이라 밝히고 좀 도와드린다고 잘 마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화재 출동이 나가면 화재, 구조, 구급 다 먼저 선출동을 같이 다 하고요. 그 외로 구조대 같은 경우는 뭐 엘리베이터 갇힘, 교통사고 이런 거 재난 현장에서 인명구조 업무를 또 담당하고 있고, 구급대 같은 경우는 심정지나 뭐 뇌출혈 이런 응급 환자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에버랜드 사건이 있고 나서 이제 아기가 4살인데 우리 아빠 소방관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가서도 우리 아빠 소방관이라고 말을 잘 못하는데 그건 좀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갖고 소방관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소방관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안전하게 안전한TV 안전 파워 up up. 궁금하면 나를 찾아와. 안전하게 안전한TV right.